네, 안녕하세요. 3학년 여러분. 잘 지내고 있나요? 요즘에 날씨가 너무 추워졌죠? 그쵸? 선생님 지금 영상을 만들고 있는 오늘도 영하 10도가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날일수록 우리 집에서 따뜻하게 손 잘 씻고 우리 마스크, 밖에 나가면 마스크도 잘 쓰고 더욱 건강하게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 국어 8단원 글의 흐름을 생각해요 같이 공부해 보는데요. 246쪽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다 같이 246쪽 한번 펴볼까요? 네, 246쪽을 보면 맨 위에 일하는 방법에 따라 내용을 파악하며 글 읽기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글을 몇 가지를 읽어볼 텐데요. 일하는 방법에 따라서 한번 내용을 파악하며 글을 읽을 거예요. 자, 그럼 1번 볼게요. 새 가닥 닦기를 읽고 글의 특징을 생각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246쪽에 짧은 글이 하나 나와 있죠. 새 가닥 닦기. 그래서 글의 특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 친구들이 지금 여기랑 여기 세 친구가 글의 특징을 한번 생각해 보고 있는데요. 우리 같이 글을 읽어보고 어떤 특징이 있는지 빈칸을 채워보도록 할게요. 새 가닥 닦기. 새 가닥 닦기는 머리를 땋을 때 많이 쓰는 방법입니다. 먼저 왼쪽 첫 번째 그림과 같이 실 세 가닥을 나란히 폅니다. 두 번째, 왼쪽 빨간색 실을 가운데 파란색 실 위로 올립니다. 그러면 왼쪽 실이 가운데로 오고 가운데 실이 왼쪽으로 가게 됩니다. 세 번째, 오른쪽 노란색 실을 가운데로 온 실 위에 올립니다. 다시 처음처럼 왼쪽으로 간 실을 가운데로, 오른쪽으로 간 실을 가운데로 올립니다. 이 방법을 계속 반복하면 실이 땋아집니다. 주의할 점은 실을 닦는 동안 실이 풀어지지 않도록 실 세 가닥을 단단히 잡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자, 글을 한번 읽어보았는데요. 선생님이 이걸 처음 읽었을 때 무슨 글인지 정확히는 이해를 못했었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옆에 그림을 보니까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특히 또 우리 머리를 잘 닦지 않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 글을 쉽게 이해하기는 힘든데요. 그림과 글을 같이 보면 좀 더 이해하기 쉽겠죠. 그래서 일단 이 글의 특징은 첫 번째는 바로 그림, 그치? 그림을 살펴보면 읽으니 더 잘 이해돼 라고 말하고 있고요. 여기 여학생 같은 경우는 빈칸이 있네요. 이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어떤 걸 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글이죠? 맞아요. 바로 일을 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글이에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 여기 나와있죠? 일하는 방법에 따라서 내용을 파악하며 글 읽기가 바로 오늘 여러분들의 학습 목표입니다. 자, 그래서 일을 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글이다. 그래서 여기서는 새 가닥 닦기라는 그 일을 알려주는 글이었죠. 그리고 여기 빈칸이 하나 더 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어떤 걸 쓰면 좋을까요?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볼까요? 이 글의 특징 또 어떤 게 있나요?
오, 맞아요. 바로 차례를 나타내는 말이 있어서 이해하기 쉬워. 차례를 나타내는 말. 여러분 차례를 나타내는 말 어디 있는지 혹시 찾을 수 있어요? 그쵸? 여기 먼저 왼쪽 첫 번째 그림과 같이 실 세 가닥을 나란히 폅니다. 그 다음에 그치, 두 번째. 또 있나요? 그치, 세 번째. 이런 식으로 차례를 나타내는 말들이 있어서 순서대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해하기가 쉬운 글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세 가닥 닦기를 읽고 글의 특징을 한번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자, 그럼 이제 이 세 가닥 닦기와 관련된 다음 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 거예요. 네, 247쪽 2번을 보도록 할게요. 팔찌 만드는 차례를 생각하며 실팔찌 만들기를 읽어봅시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번에 나오는 글은 실팔찌 만들기라는 글인데 여러분들 실팔찌 본 적 있나요? 이거를 어떻게 만드는지 관련된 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방금 전에 읽었던 세가닥 닦기와도 연관이 되어 있는 글인데요. 한번 같이 글을 읽어보고 뒤에 나오는 물음에 답을 같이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팔찌 만들기. 여러 가지 색깔 실을 엮어 만든 팔찌를 실팔찌라고 합니다. 실팔찌는 팔목에 차다가 자연스럽게 닳아서 끊어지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소원팔찌라고도 합니다. 중국에서는 단오절에 실팔찌를 손목에 차면 나쁜 기운을 막는다고 하고, 브라질에서는 축구 경기 전에 승리를 기원하며 손목에 실팔찌를 찬다고 합니다. 실팔찌는 종류에 따라 다양한 모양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간단한 모양의 실팔찌를 만들어 봅시다. 여기 간단하네 파란색으로 글씨가 써져 있는데요. 이거는 왜 그런지 이따 나오겠죠. 실팔찌 만들기의 준비물은 매우 간단합니다. 서로 다른 색깔 털실 3줄, 셀로판 테이프만 있으면 됩니다. 실은 굵을수록 엮기 쉬우므로 굵은 실을 준비하고 길이는 손목 둘레의 서너 배 정도로 자릅니다. 첫 번째, 서로 다른 색깔 실 3가닥을 함께 잡고 매듭을 짓습니다. 실에 3, 4cm를 남겨두고 실 3가닥을 한꺼번에 잡아 작은 원을 만듭니다. 그 뒤 짧은 쪽 실 3가닥을 아까 만든 원 쪽으로 집어넣고 당기면 쉽게 매듭을 지을 수 있습니다. 여기 그림이 같이 보충 설명이 되어 있네요. 오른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 셀로판 테이프로 매듭 위쪽을 책상에 붙입니다. 셀로판 테이프는 실팔찌를 만드는 동안 실이 움직이거나 꼬이지 않게 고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실 세 가닥을 잡고 세 가닥 닦기를 합니다. 아까 나왔죠? 세 가닥 닦기. 이때 자신이 원하는 길이보다 길게 빻아야 합니다. 손목 둘레의 두세 배 정도 길이로 닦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땋은 실 끝쪽에 매듭을 짓습니다. 매듭은 첫 번째 매듭을 지을 때 사용한 방법으로 지으며 자신이 땋은 부분이 끝나는 것보다 좀 더 앞쪽에 짓습니다. 매듭을 짓고 보면 줄이 짧아진 게 느껴질 겁니다. 원하는 길이보다 길게 땋아야 하는 까닭은 이렇게 줄이 짧아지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양쪽 끝을 연결합니다. 여기도 파란색으로 글씨가 되어 있네요. 양쪽 끝을 연결할 때에는 끝끼리 묶어도 좋고 다른 실로 양쪽 매듭을 함께 이어줘도 좋습니다. 어때요? 멋있는 실팔찌가 만들어졌나요? 라고 여기 완성된 모습이 나오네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당장은 실팔찌가 없기 때문에 글로 한번 읽어보았는데 여기 나와 있는 글대로 실팔찌를 만들면 뭔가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249쪽에 3번 실팔찌 만들기를 읽고 내용을 간추려 봅시다. 1번 보기와 같이 차례를 나타내는 말과 그 차례와 관련된 중요한 내용을 표시해 보세요. 네, 보기에 첫 번째라고 차례를 나타내는 말을 표시했고요. 그것과 관련된 중요한 내용이 뒤에 써져 있네요. 그쵸? 그래서 이거와 바탕으로 중요한 내용을 차례대로 간추려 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빈칸이 있죠. 그래서 이거를 지금 한번 해볼 거예요. 해볼 건데 이번에는 이 시간에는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다시 교과서 앞에 방금 전에 읽었던 글을 보도록 할게요. 네, 보면은 이제 차례를 나타내는 말을 한번 같이 찾아볼 건데요. 어디 보이나요? 차례를 나타내는. 그치, 방금 전에 보였던 일단 첫 번째 여기 있었죠. 서로 다른 색깔 실 세 가닥을 함께 잡고 매듭을 짓습니다. 방금 전에 보기에 나왔던 거 찾았어요. 그럼 그 다음에 또 차례를 나타내는 말 어디 있죠? 맞아요. 바로 오른쪽에 나오죠. 두 번째, 셀로판 테이프로 매듭 위쪽을 책상에 붙입니다. 그 다음에는 밑에 있죠. 그치. 세 번째, 실 세 가닥을 잡고 세 가닥 닦기를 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지금 하면서 같이 표시해주면 돼요. 다음은 그치. 네 번째, 딴 실 끝쪽에 매듭을 짓습니다. 또 있나요? 또 있어요? 선생님 다섯 번째는 없는데요? 하는데 그거와 비슷한 다른 말로 나와 있죠. 바로 그치, 마지막으로 양쪽 끝에 연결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차례를 나타내는 말 그리고 중요한 내용을 이렇게 표시해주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방금 전에 우리가 이걸 표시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중요한 내용을 차례대로 간추려 보세요. 여기 빈칸을 한번 여러분들 채워보도록 할게요. 방금 전에 찾은 걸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영상을 잠시 멈추고 여기 밑에 빈칸 4줄을 채운 학생들만 영상을 재생해 주세요. 네, 다 채워보았나요? 중요한 내용을 차례대로 간추리면 어떻게 되죠? 그쵸? 먼저 준비물을 준비한다. 그 다음 첫 번째, 서로 다른 색깔 실 세 가닥을 함께 잡고 매듭을 짓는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셀로판 테이프로 매듭 위쪽을 책상에 붙인다. 세 번째, 실 세 가닥을 잡고 세 가닥 닦기를 한다. 네 번째, 따은 실 끝쪽에 매듭을 짓는다. 마지막으로 양쪽 끝을 연결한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우리 방금 전에 읽었던 좀 긴 글이 이렇게 중요한 내용으로 간추려지죠. 그래서 3번에서 간추린 내용을 바탕으로 간단히 정리하여 말해봅시다. 이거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요. 이제 5번을 볼게요. 실팔찌 만들기에서 파란색으로 아까 파란색으로 쓰인 낱말이 두 개 있었죠. 그쵸? 그거와 뜻이 비슷한 말을 찾아보래요. 바로 간단하다와 연결하다였는데요. 여러분들 앞에 페이지에서 이 간단한 그리고 연결합니다를 찾아보고 이거와 뜻이 비슷한 말을 한번 써볼게요. 어떤 말이 있을까요? 잘 생각을 해보면 간단하다 이거와 비슷한 말 어떤 말 쓸 수 있죠, 여러분? 그쵸. 바로 쉽다. 쉽다라는 말. 간단하다, 쉽다. 거기 나오죠. 어디 나오냐면은 바로 247쪽에 일곱 번째 줄이었어요. 그 중에서 가장 간단한 모양, 간단한 모양의 실팔찌. 이거를 가장 쉬운 모양의 실팔찌를 만들어 봅시다 라고 바꿀 수 있겠죠. 그럼 이제 연결하다. 연결하다는 어떻게 바꿔줄 수 있을까요? 248쪽에 마지막 문단에 나온 거였는데 어떤 게 있을까요? 그쵸. 마지막으로 양쪽 끝을 이어줍니다. 연결합니다 대신에 이어줍니다 라는 말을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잇다 라고 쓰면 되겠어요. 좋아요. 그럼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250쪽을 보면은 6번 감기약을 먹을 때 주의할 점을 생각하며 감기약을 먹는 방법을 읽어봅시다. 이걸 해볼 건데요. 바로 이번 글의 주제는 감기약을 먹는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감기약 한 번쯤은 먹어본 적이 있겠죠. 그래서 그걸 생각하면서 글을 읽으면 되는데 이번엔 여러분들이 각자 스스로 글을 읽어볼 거예요. 그래서 글을 읽은 다음에 여기 7번을 보면 감기약을 먹는 방법을 간추려 봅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는 나와 있고 여기 밑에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적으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선생님과 같이 읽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한번 스스로 해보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잠시 멈추고 글을 읽은 뒤에 7번의 답을 구한 학생들만 영상을 재생해 주세요.
그럼 지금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영상 멈추고 글 읽은 다음에 7번의 답을 구해 봅시다. 네, 다 해보았나요? 영상 멈췄다가 다 한 학생들만 다시 영상을 재생하는 거예요. 자, 그럼 선생님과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7번 감기약을 먹는 방법을 간추려 봅시다. 첫 번째는 병원에서 의사와 상담한 뒤 증세에 맞는 감기약을 처방받는다 라고 나와 있었죠. 이거 어디 있었지? 그치, 여기 있었죠. 여기 있었고요. 다음은 어디 있죠? 네, 감기약은 끝까지 먹는 게 좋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는 감기약은 물과 함께 먹어야 한다. 다음에 마지막은 먹는 시간을 놓쳤다고 두 배로 먹어서는 안 된다 라고 감기약과 관련된 먹는 방법 네 가지를 우리가 간추려 볼 수 있었죠. 그래서 아직 못한 사람은 못 적은 사람은 화면 보고 적으면 되고요. 자, 그럼 이제 8번 실팔찌 만들기, 방금 전에 읽었던 실팔찌 만들기와 감기약을 먹는 방법을 비교해 봅시다. 우리 두 가지 글을 읽어보았는데 비슷한 점은 뭐가 있었나요? 어떤 걸 하는 방법을 알려준다. 바로 우리 이번 시간에 우리 학습 목표였죠. 그쵸? 일을 하는 방법을 알려준다. 그래서 실팔찌 만드는 법, 감기약을 먹는 법, 일을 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이게 비슷한 점이었는데 다른 점이 있었어요, 여러분. 다른 점. 실팔찌 만들기는 물건을 만드는 차례를 알려주는 거였고요. 감기약은 일할 때 주의할 점을 알려주는 거였어요. 그래가지고 다른 점은 감기약을 먹는 방법은 차례가 정해져 있지 않았는데 실팔찌 만들기는 차례가, 그쵸, 정해져 있었죠. 차례가 정해져 있다 라고 빈칸을 채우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 밑에 책박사님이 나와 있죠. 이걸 한번 읽어보면은 일하는 방법을 설명한 글에는 실팔찌 만들기처럼 차례가 있죠. 그치, 차례가 있어요. 그래서 그 차례를 반드시 지켜야 할 때가 많은데, 그런데 일할 때 주의할 점이나 도구를 설명하는 글에는 차례가 없을 수도 있어요. 방금 전에 감기약을 먹는 방법은 차례가 없었죠. 그래서 이런 점이 다른 점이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아볼 수 있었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9번을 실팔찌 만들기를 다시 읽고 실팔찌를 만들어 봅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건 여러분들 집에 혹시 실이 준비된 학생들은 글을 다시 읽고 만들어도 좋고요. 선생님이 이 만드는 실팔찌 만드는 영상을 링크로 걸어 놓을 테니까 그걸 보고 글만 보고는 잘 안 된다 하는 학생들은 그걸 보고 다시 한번 만들어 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과 8단원 일하는 방법에 따라 내용을 파악하며 글 읽기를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보았고요. 여러 가지 글을 읽은 다음에 차례대로 혹은 내용을 간추리는 방법도 직접 한번 해보았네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선생님과 같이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